마카오방님 축하 축하. 샤샤샤. 배팅 시간입니다. 마감하겠습니다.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플레이어 팔, banker는 이. 플레이어 내추럴 팔로 banker 이를 이겼습니다. 축하드립니다. S banker 주세요. 화이팅. 타쿠 hi hi. 배팅을 마감하겠습니다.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플레이어 사, banker는 이. 플레이어 추가 카드는 바카라, banker 추가 카드는 이. banker가 이로 플레이어 바카라를 이겼습니다. 에스에스엠님 등 육십육 분 축하드릴게요. 새로운 배팅 시간입니다. 배팅해주세요. 코리안 바카라 테이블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로벨로님 화이팅! 마감하겠습니다. 플레이어 강승 화이팅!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플레이어 삼, banker는 팔. banker 내추럴 팔로 플레이어 삼을 이겼습니다. 축하드려요. 김인자씨님 등 삼십 분. 새로운 배팅 시간입니다. 배팅해주세요. 아이고, 배팅 시간입니다, 여러분. 프로린 화이팅! 배팅을 마감하겠습니다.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플레이어 사, banker는 바카라. 플레이어 추가 카드 팔, banker 추가 카드 육. 플레이어가 팔로 banker 육을 이겼습니다. 제이더블유님 등 오십삼 분 축하드리겠습니다. 배팅 시간입니다. 배팅해주세요. 풀 한 번 더 따라와 화이팅. 배팅 시간 짧습니다.